이게 바로 공부된 사람이에요. 이러면 상대를 갖다 스스로 존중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근데 왜 전부 다 상대가 아니라 그래요? 상대가 틀리다 그래요? 상대가 잘못했다 그래요? 네 거를 가지고 지금 상대를 지금 쳐다보고 있으니까. 이 사람은 아무리 잘해도 네 틀린 사람이야. 정치인들 봤잖아요. 그죠? 야당, 여당 만나면 뭐라 돼요? 나는 맞고 니는 틀리고. 왜? 내 거를 가지고 상대를 지금 바라보거든. 그럼 네가 천하 없는 맞는 말을 하더라도 나한테는 어떻게 해요? 다 잘못된 걸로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를 존중하는 공부를 지금 시킨 거예요, 자연히. 이해돼요?
네, 이해돼요.
이해되죠? 뭐 돈이 먼저고 보험이 뭐고 뭐 몇 개월 이런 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람을 쳐다볼 줄 알아야 돼. 내가 항상 강조하잖아요. 사람을 봐라. 얼마나 지금 사정이 환경이 저러면 나한테 이런 부탁을 하고 들어올까?
네,
그죠? 그 상대만 딱 보는 거죠. 그러면 내 상대를 존중한다 그러면 그걸 내가 그대로 깨끗하게 받아들여 가지고 내 거를 내려놓고 그러면 이렇게 정확하게 이 사람이 잘 풀리죠. 이 사람이 잘 풀린 만큼 나도 덩달아서 잘 풀리게끔 돼 있어요. 이 공부를 지금 이제 수련을 좀 시키는 거라. 공부시키려고 자연히 그런 환경을 지금 만들어낸 거예요. 이해돼요?
네, 이해돼요. 어, 그분이랑 저랑 좀 친하게 지냈었는데 따로 밥도 먹고 그래서 좀 친하게 지내다가 제가 갑자기 해지한다고 해서 그래서 그분이 더 섭섭했을 것 같은데 이제 사람 사이에서 이렇게 사적으로 친하게 지내고 그렇게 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막 그런 생각도 좀 들었어요. 친하게 지내지 말았어야 했나, <laughs> 공과사는 구분했어야 했나? 그런 생각도 좀 들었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 간에 인연을 맺는 것도 그냥 마음이 이끌면 이렇게 관계를 맺어도 되는 건지 아니면 실력이 안 되면 그런 것도 좀 조심해야 되는지 궁금해요.
아, 그렇죠. 실례 안 되면 내가 선을 그어서 이제 커트를 시켜야 되는 거예요. 내 신량에 맞게끔 사람을 내가 품을 줄 알아야 되거든. 내가 요 정도 선에 머물렀으면 상대가 어떤 사람이 왔는데 이 상대가 처음에 나한테 와서 만난 것도 사주고 어이구 뭐 옷도 한 벌 사주고 어디 뭐 여행할 때 같이 여행도 가면서 엄청나게 나한테 잘하고 다가왔어요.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어떤 걸 지금 가지고 들어왔냐면 나한테 어떤 목적성을 지금 가지고 들어온 거라. 왜? 내가 니한테 잘 꼬셔가지고 잘 대해가지고 나중에 니한테 사기쳐야 되거든. 사기쳐야 되니까 일단 내가 니한테 어떻게 잘 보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은 뭐라냐면 사회에 나와서 어떤 선배 언니를 만났는데 언니가 너무나 다정하고 내가 형제들 간에 부모들한테서 받아보지 못한 애정을 갖다가 나한테 막 엄청나게 주고 있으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어떤 목적성을 가지고 왔는데 내가 갖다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없어가지고 내가 넘어간 거야. 그럼 처음에 엄청나게 다 잘 대하지. 밥값도 내주지, 커피도 사주지, 여행도 다니지, 그죠? 오만 걸 좀 다 해주는데 너무 좋아서 나중에 만났더만은 나중에 나한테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갖다 사기를 치간다든지 나를 어렵게 만든다든지 분명히 그런 일이 반드시 생기는 거죠. 왜? 상대가 나한테 뭔가 어떤 목적성을 가지고 왔는데 내가 상대한테 도와준 게 없다 그러면 상대가 나한테 잘하는 것은 분명히 어떤 그 안에 뭔가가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이걸 모르는 거라. 그래서 우리가 밖에서 사회에서 사람들 만나면 어떻게 돼요? 막 그냥 외로운 사람일수록 더 빨리 친해져. 언니 동생하고 막 친구 만나고 남편 아니도 어떻게 그냥 보자마자 막 커플 사귀는 거야. 왜 그런 거예요? 내가 외롭고 힘들고 내 주위에 사람이 없다 보니까 내가 배고파 했을 때 어떤 한 사람이 나한테 다가와가지고 따뜻하게 다가오면요, 그냥 그게 마냥 좋아가지고 그냥 훅 빨려 들어가는 거라. 왜? 내 질량이 모자라면 그런 일이 생기는 거죠. 근데 상대가 나한테 어떤 물질적으로 잘해오고 환심을 살 때는요, 그 안에 분명한 목적성이 분명히 있는 거거든. 왜? 내가 상대를 이롭게 한 적이 없고 도와준 적이 없는데 상대가 나한테 잘하고 있다. 이거는 뭔가 다른 뜻이 분명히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이걸 갖다 목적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사기꾼들이 처음에 들어올 때는 이제 물질 가지고 엄청나게 치장을 해가지고 상대를 갖다가 현혹을 시켜버리거든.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이 사람 정도 되면 차도 좋은 차 몰고 다니고, 돈 쓰는 도 씀씀이도 괜찮고 하다 보니 거기에 훅 딸려가 같이 올리다 보니까 나중에 그걸 갖다 잊어버리는 거지. 그래서 나중에 뭐냐면 내가 조금 가져온 돈이 한 몇 억이 있다. 그럼 정확하게 뭐냐면 이 돈 가지고 우리 사업하자 하거든요. 근데 나한테 물질적으로 투자한 게 많고 이 사람이 지금 잘 사는 걸 봤기 때문에 이 사람처럼 하면 나도 이렇게 될 것 같아. 그럼 전부 다 내가 되게 물질에 약하다 보니까 딱 현혹이 돼가지고 같이 어떤 사업에 딱 투자를 하는데 이게 정확히 뭐냐면 사기라는 거죠. 그래서 연예인들이 매스미디어 봤잖아요. 제일 많이 당하는 게 바로 뭐냐면 사기라. 근데 스타들일수록 어느 정도 사기를 당하냐면 보통 한 100억 정도. 옛날에 잘 나간 스타들은 딱 100억. 100억 선에서 사기당해 정확하게 내려오거든요. 지금 빚진 사람 엄청나게 많이 있잖아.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는 내가 신랑이 약하면 내가 아무리 물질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정확하게 때가 되면요, 나한테 사기칠 사람들이 정확하게 와요. 누가 보내냐면 하나님이 정확하게 보내게끔 돼 있어. 왜? 네가 여기에 딱 사로잡혀 있으면 네 인생을 못 살 것 같으니까 하나님이 싹 걷어가지고 밑에서부터 또 내려가지고 다시 어떻게 초발심을 가지고 한 뜸 한 뜸 공부하라고 제자리에 정확하게 지금 내렸다 놔요. 그게 자연이라. 그럼 나를 갖다 지금 자연이 어떻게 정법을 만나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내를 갖다 성장시키기 위해서, 담금질을 시키기 위해서 어떤 인연을 지금 만들어 놓고 환경을 지금 세팅해 놓고 정확하게 지금 어떻게 훈련을 지금 시키는 거예요. 자연이 하는 일이라니까.
그죠? 그 원리를 하나 따라고. 그럼 내를 어렵게 만들려 한 거예요? 아니에요. 절대 안 해요. 자연은 그러려 한 게 아니고 내 영혼의 질을 끌어올려가지고 팽창시키려고 이런 환경을 자꾸 만들어내는 거라. 그럼 내가 어떻게 돼요? 또 멘토 와서 물고 딸 거잖아. 따면은요, 이제 어떻게 질량이 더 좋아지는 거지, 자꾸. 그래서 아, 상대를 존중하는 것도 하나 배운 거죠. 아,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틀린 사람은 한 사람도 없구나. 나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상대한테 어떤 말과 하고 주장을 딱 했을 때는 내 부모한테 뭐 주장을 하잖아요. 내 언니한테, 내가 뭐 동생한테, 사회 누구 만나는 사람한테 내 말을 막 주장을 하고 있는데 내가 주장하는 말은요, 자연의 법칙으로 볼 때 틀린 게 아니에요. 너는 분명히 맞아. 근데 네가 주장을 갖다가 어디에 갖다 쓸 때는요, 정확하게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완전히 틀릴 수도 있는 거죠. 그죠? 내가 하는 말과 행동이 틀리다는 게 아니고 어디에 갖다 쓰느냐 따라 가지고 이게 맞고 틀리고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자연의 법칙은. 이해돼요?
네, 이해돼요.
그죠? 왜 도반님들이 오시면 내가 모든 말 다 받아들이냐면 당신이 하는 말과 행동은 정확하게 맞게끔 하고 있거든요. 근데 누구한테 안 맞냐면 멘토한테는 안 맞는 거라. 왜 안 맞아요? 질량이 높으니까 이걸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주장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오시는 분들이 멘토한테는 주장을 하대요? 안 해요. 그냥 여쭈어보는 거지. 절대 내 말이 맞습니다 주장할 수가 없어. 왜? 나한테는 안 맞는 거거든요. 나는 자연의 법칙으로 지금 살아가기 때문에 당신이 가지고 있는 것은 당신의 지식이지 그게 진리하고는 안 맞거든요. 그러니까 나한테 안 맞는데 내가 왜 상대를 갖다 존중하고 그대로 받아들이느냐. 나한테는 안 맞아도 상대는 맞기 때문에. 근데 사람들은 뭐냐면 어떤 사람이 막 얘기를 하고 있으면요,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으면 아니라고 막 그래. 아, 그거 아니잖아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거 어떻게 그렇게 돼? 막 에이, 말도 안 된다 하거든. 아니, 말도 안 되는 얘기를 그렇게 열심히 하겠어요. 말 되거든요. 저 사람은 자기 맞는 사람이라. 근데 누가 안 되는 거예요? 네가 아니라 하는 거지. 그죠? 이 참 재밌는 공부 아니에요? 상대는 맞아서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내가 어떤 걸 다 갖다 대고 있으면 상대는 안 맞는 거지, 정확하게. 근데 나한테는 안 맞더라도 상대는 맞기 때문에 상대한테 그거 아니잖아요 라는 말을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거죠. 상대는 맞다고 인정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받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하고 나 만나가지고 부대칠 일이 절대 없어요. 그죠? 부모 자식 간에도 부부 간에도 형제 간에도 전부 다 마찬가지예요. 상대가 그런 말과 행동을 할 때 상대는 정확하게 맞는 거야. 나한테 안 맞을 뿐이지. 그럼 나는 뭐라 하면 되냐면, 그래. 나한테는 안 맞고 니는 정확하게 맞다. 그럼 이해되는 거 아니에요?
저게 나한테까지 맞는 게 아니거든. 너 하는 말과 질이 너무 낮기 때문에 내가 받아들일 수 있어도 인정을 해줘도 나한테는 안 맞다. 그래서 네가 아무리 나를 흔들어도 난 절대 흔들리지를 않는 거죠. 그러면은 천하 없는 어떤 실력 있는 사기꾼이 오더라도 내가 실력이 있으면요, 네가 열심히 지금 사기치가지고 사업하자고 브리핑하고 있는데 너는 분명히 맞는데 나는 그 질량을 뛰어넘었기 때문에 나한테는 안 맞는 거죠. 그럼 나한테 안 맞는 사람이 그 사업할까요? 안 해. 이게 바로 실력 있는 사람이에요. 나한테는 안 맞으니까 나는 사업 안 할게. 니한테는 맞아. 니 열심히 해. 이렇게. 근데 그 상태가 뭐라냐면 그게 사업이 맞나? 그 사기다 아니다라고 막 주장하거든. 그럼 상대 받아들여요? 안 받아들여요. 나한테 안 맞을 뿐이지 상대는 정확하게 지금 맞는 거거든. 사기 당하는 사람들이 또 사기 치는 사람들이 틀린데 그거 할까요? 아니, 사기치러 어떤 사람이 왔어요. 어디 투자하면 돈을 엄청나게 지금 한 100억쯤 번다 그랬어. 그럼 그 사람이 이거 100억 투자하면 내 사업이 실패한다는 걸 알고 그렇게 브리핑할까요? 사기꾼도 피해자라. 사기꾼도 자기가 사기치는 거 모른다니까 이게 100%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열심히 지금 사기를 치는 거지. 이게 사기란 걸 알면 그때부터 사기 실력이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절대 안 나와요. 상대한테 안 먹힌다. 근데 이거 투자하면 100억 번다는 것은 이 사기꾼도 정확하게 100% 확신을 하기 때문에 상대한테 가가지고 그걸 열심히 브리핑을 좀 하는 거거든. 그 사람한테는 정확하게 맞는 거예요. 근데 이 사기꾼도 나중에 뭐 당해요? 사기 당해요. 묘하다니까. 사기치러 왔는데 이 사람을 사기를 시켜서 사기를 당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이 사기친 사람은 나중에 뭐 당하는 거예요? 똑같이 사기를 당하는 거라. 왜? 이건 사기줄이거든. 근데 사기친 사람은 절대 자기는 사기를 안 당한다 생각하는데 사회전 잣대고 자연의 원리로 본다 그러면 정확하게 사기 당한 사람이 있으면요, 사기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럼 이 사람이 이미 사기를 당했고, 그럼 사기치는 사람은 승승장구하느냐? 이 사람도 좀 있으면요, 정확하게 자기가 사기 당했다는 것을 알게끔 돼요.